지금 시각은 해자축시입니다. 우리 신도님들 기도하는 초에 불 밝혀놓고요. 이 해자축시에 맞추어서 기도 정성을 드리고 있습니다. 영적인 기도를 잘 드려야지 우리 신도님들이 오셨을 적에 어느 고에 막혔고 무엇 때문에 오셨고 어떻게 해야 풀어져 갈지를 잘 알 수 있는 그러한 이 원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해자 축시에는요, 마음을 비우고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무엇도 받으려고 무엇도 찾으려는 기도도 다 내려놓고 오로지 마음을 비우고 기도를 해야지 이 어떤 조상님이 오시고 어떤 신령님이 오는가를 알 수 있거든요. 이 기도를 잘 드려야지 우리 신도님들 성불을 줄 수가 있고 또 원하는 소원 성취가 이루어질 수 있게끔 잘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. 마음을 비우고 영적인 기도를 잘 드려서 조상님 전 신령님 전 합의를 잘 받아서요, 영금에 져서 이 서법사와 김보살님을 믿고 따라주시는 우리 신도님들 옳은 방향으로 일들이 잘 풀어져 가서 소원 성취가 잘 이끌어질 수 있도록 기도 정성을 잘 드리겠습니다. 힘내시고요. 조상님 전 신령님 전 합의 잘 받아서 영금을 길러가지고 성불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소원 성취하시고요. 늘 무사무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